반갑습니다. 도대리입니다. 여러분들은 회와 고기 중 뭐를 더 좋아하시나요? 사실 제 채널에 횟집보다 고깃집이 영상이 훨씬 많은데요. 주변에 회를 못 먹는 사람들도 많고 울산에서 괜찮다 생각되는 횟집을 많이 가지 못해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요. 오늘은 맛있는 모듬회와 알찬 구성의 반찬으로 알스도 술꾼이 되어 나오는 횟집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방문한 식당은 해식의 메카 명촌에 위치하고 있는 해운대 횟집입니다. 규모가 큰 횟집이라 쉽게 찾을 수 있을 텐데요. 도대리와 같이 집만 겨우 찾아가는 분들은 네이버 지도 혹은 더보기란에 주소 있으니 참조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내부는 룸으로 이루어져 프라이빗한 공간을 가질 수 있는데요. 회식 자리나 조용한 자리가 필요하시다면 안성맞춤일 것 같습니다. 먼저 자리에 앉으면 기본 반찬이 나옵니다. 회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해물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기본 반찬으로만 최소 소주 두 병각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오늘 시작은 소맥이죠. 제가 오늘은 구독자님들에게 소맥 시원하게 한 잔 말아보겠습니다. 한잔 하시죠. 첫 안주는 꼬막으로 시작합니다. 저는 이렇게 큰 꼬막 처음 봤습니다. 알이 실하고 쫄깃쫄깃했습니다. 문어와 굴도 싱싱한 게 어느 것 하나 빠질 것 없는 기본 반찬이었습니다. 안주 한 입에 소주 한 잔씩 안 할 수 없더라고요. 드디어 모듬회 삼 인이 나왔습니다. 농어, 밀치, 강어, 가자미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강어회를 쌈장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초장, 쌈장, 와사비 중 뭐를 더 좋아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회는 쌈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가지 회들은 식감도 좋고 싱싱한 게 씹을수록 달짝지근하니 소주까지 달달했습니다. 쌈도 한번 싸서 먹어봤는데요. 회는 깻잎이 국룰이죠. 저희가 저녁을 안 먹고 조금 늦은 시간에 갔는데요. 회 양도 넉넉하니 성인 남자 세 명에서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이었습니다.
어느 정도 먹고 나면 튀김과 고갈비를 주시는데요. 저는 술이 취하면 튀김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 따끈따끈한 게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아, 근데 진짜 얘.
그리고 이 고갈비, 제가 생선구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요. 아, 이 양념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것만 팔아도 먹으러 계속 갈 것 같은데요. 소주와 고갈비를 먹으면 견우와 직녀, 비와 김태희 커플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조합이 좋았습니다. 끝으로 매운탕이 나오는데요. 사실 오늘 메뉴 중 매운탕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영상에 담지 못했지만 매운탕과 나오는 김치가 있는데요. 그거 진짜 맛있습니다. 시원하고 개운한 게 김치 세 접시 먹었습니다. 카메라 무빙 보시면 제가 이제 많이 취했죠? 총평을 하자면 위험한 횟집입니다. 여기 들어가면 맨정신에 나오는 게 불가능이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소주 소울메이트 일렬종대 집합시켜 놨습니다. 반찬들과 회 다 맛있어서 생각 없이 소주 먹다 보면 정신 잃는 게 당연하고요. 이날 도대리 정신 잃고 여자친구도 잃을 뻔했습니다. 다음날 오지게 사과했고요. 다행히 정신도 찾고 여자친구도 찾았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